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귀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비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하실 본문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성도들은 주님의 몸인 교회의 지체가 되므로 주님의 몸인 교회가 잘 세워지는 것, 그것은 지체인 성도들이 온전케 되어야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교회를 디자인하실 때에 성경이 기록되기 전 토대가 되었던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이후에 목사와 교사를 세우셔서 주님께서 분부하신 말씀을 지키도록 가르치는, 어, 사역을 감당하게 하고, 그래서 결국 성도들을 자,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도록 해서 성숙한 지체가 되도록 하시지요.
자, 어린아이 상태를 벗어나 세상의 교훈과 풍조에도 요동치 않는 성숙에 이르는 과정은 아, 단번에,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이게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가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목표가 어떠해야 하는지, 그 과정이 계속해서 반복될 텐데 도달해야 되는 목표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이 땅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범사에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는 것, 아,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십삼 절에서 온전함을 이루는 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라는 것을 함께 묵상했는데, 자, 같은 맥락이 되겠습니다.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란다는 것은 모든 상황과 일을 함에 있어 주님께서 하시듯 하는 수준에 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하시듯 하는 수준에 이르는 과정, 자, 이게 참 쉽지 않은데요. 자, 반드시 그 과정을 진행하면서 확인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는 겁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는 것. 자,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한다는 것은, 아, 다르게 말하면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원문을 보면 이제 그렇거든요. 즉, 진리이신 주님의 뜻과 생각과 계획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그것을 언제나 정확하게 말하는 것, 그러니까 참된 것을 한다라는 말, 자, 진리를 말한다는 말로 바꿀 수 있는 거죠. 범사에 주님에게까지 자라려면 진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세상의 교훈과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으며 진리를 정확하게 말하는 것, 자, 그것이 참된 것을 하는 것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실제로 참된 것, 모든 사람이 인정할 수 있는 참된 것을, 어, 실제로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진리를 고수하는 일, 이게, 아, 언제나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다. 어느 때에는 고집스럽고 완고해 보이기도 하죠. 또 다른 사람들의 견해를 제대로 수용하지 않는 태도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되기도 하지요. 자, 그래서 자, 진리를 잘 말하는, 참된 것을 하는 것, 진리를 잘 말하는 것, 진리를 표현하는 것, 진리대로 살아가는 것, 그 앞에 사랑 안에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말하고 진리의 확고한 기준을 가지면서 동시에 사랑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하고 그 사랑을 가지고 진리를 말하고 표현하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에베소 사 장 십오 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는 어떻게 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사랑을 바탕으로 진리를 말하고 따라 행하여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갑니다. 한 번 더. 사랑을 바탕으로 진리를 말하고 따라 행하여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갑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 이만하면 됐다. 내지는 아유, 내가 이제 할 만큼 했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많이 수고하고 애쓰다 보면 어느 순간에 한계에 부딪히기도 하고요. 또 나름대로 세웠던 목표 중에 비슷한 수준 내지는 중간에 도달해야 하는 중간 목표쯤에 도달하기도 합니다. 주로 그럴 때 이제 이런 말들을 하게 되죠. 어, 우리가 표대를 어떻게 정하는가, 목표가 무엇인가, 내가 도달하고자 하는 지점이 어디인가, 이걸 정하는 것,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있어야 방향도 잡히고 과정, 여정을 어떻게 진행해 갈 것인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되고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방향이 잘못됐구나, 틀렸구나, 자, 이런 게 확인되는 거죠. 빌립보서는 이것에 대한 말씀을 또 정확하게 하고 계십니다. 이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빌립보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육상 경기에 이제 결승점에 표대를 세워놓았습니다. 어, 선수는 모든 신경과 초점을 그 표대에 맞추는 거죠. 자, 신앙생활을 성경에서는 이 육상 경기를 하는 것과 비슷하게 어, 표현을 하는 겁니다. 결승점에 도달할 때까지 목표를 놓치거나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달리기 하는 사람이 좌우를 돌아볼 틈이 어디 있겠습니까? 표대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범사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는 것입니다. 범사의 참된 사랑을 가지고 진리이신 주님의 뜻 잘 분별하고 그래서 진리를 말하고 그 진리를 따라 행하는 것, 자, 이것을 진정성을 가지고 지속해 가야 합니다. 어그러진 세상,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에 의해 조직화되어 있는 세상에서 진리를 말하고 따르는 것, 사실 이거 결코 쉽지 않은 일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기를, 그죠? 진리를 말하고 표현하고 따라 행하기를 중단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에베소 사 장 십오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지금 우리에게 명확한 삶의 목표, 인생의 목표가 설정되어 있는지 차분하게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 땅의 삶이 마지막 순간, 자, 나는 범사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기 위해 최선을 다해 달려왔는가? 자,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의미입니다. 그걸 고백할 수 있는지 진지하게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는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있는지, 그것이 정말 내 인생의 중요한 가치가 되고 있는지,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고 따르고 있는지 늘 살피고 돌아보며 범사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살피고, 허락하시는 이 땅의 삶, 자, 날마다 날마다 범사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몸의 지체로 부르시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잘 세워가기를 기대하며 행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몸의 지체로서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따르기를 중단 없이 지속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범사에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며 성취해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고기도는 교회 교역자들과 선교사들 및 사역자들을 위하여입니다. 먼저 교회 교역자들과 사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전기훈 강도사님, 김정결 강도사님, 윤재호 전도사님, 김유리 교육간사님, 정성진 찬양간사님, 손정숙 행정간사님, 김주영 영어간사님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주어진 직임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양승윤, 하동균, 이성, 파송 선교사님들과 김상모, 이대로 협력 선교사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충성하시도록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코로나 전염병이 풍토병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감염되고 있는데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안보해 주시도록, 그리고 교회들이 이 과정 잘 이겨내고 향후 사역들을 잘 준비해서 교회의 모든 활동들 잘 회복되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